안녕하세요. 금일은 스위스 선사 MSC의 선박 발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세계 1위 해운선사인 MSC사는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을 발주하였습니다. 발주한 선박의 규모는 20피트 컨테이너 21,000개를 선적할 수 있는 21,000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입니다. 선박의 추진 연료는 일반 연료가 아닌 액화천연가스, LNG를 채택하였습니다. 선박을 수주한 조선소는 중국의 헝리중공업 그룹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2027년까지 선주 측의 순차로 인도 예정입니다. MSC사와 헝리그룹은 이번 계약 이전인 24년 8월에 양사는 새로운 선박 및 엔진 건조, 선박 수리, 현대화 및 기타 사업 부분에서 협력협정을 체결하였습니다. 헝리그룹은 조선산업에 12억 7천만 달러 규모의 신규 투자를 최근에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선박의 총 투자 규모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클라크슨의 추정에 따르면 새로 건조되는 초대형 컨테이너 운반선 22,000에서 24,000 TEU급의 가격은 2억 7,300만 달러이며 이 추정치에 따르면 MSC의 10척 신규 건조 주문의 총 가치는 약 25억 달러 또는 27억 달러가 될 수 있습니다. 헝리중공업은 이미 한국의 삼성중공업과 공동으로 대만 해운사 에버그린 1만 5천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을 여러 척 건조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인력 부족 등의 이유로 대만 해운사 에버그린사로부터 수주한 1만 5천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 컨테이너선의 일부 선체 블록을 헝리중공업에 맡겼습니다. 헝리중공업의 다렌 조선소, 예드스텍스 다렌 에서 제작한 선체 블록을 다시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로 가져와 최종 조립 건조하는 방식입니다. 헝리중공업은 이번에 삼성중공업과의 협력을 통해 컨테이너선 관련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었으며 그 결과로 이번 계약을 진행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헝리중공업이 컨테이너선 시장에서 선박에 대한 전체 주문을 수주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이중 연료 선박에 대한 첫 번째 수주이기도 합니다. 2024년 동안 MSC는 여러 중국 조선소의 LNG 이중 연료 추진 선박 총 46척 플러스 4척의 대형 컨테이너선을 주문했습니다. 여기에는 상하이 와이가오차오 조선소의 19,000 TEU 이중연료 추진 컨테이너 운반선 6척, 징글로 조선소의 11,500 TEU 컨테이너 운반선 8 더하기 4척, 조샨 챙홍 인터내셔널의 19,000 TEU 컨테이너 운반선 12척, 쟁수 한통 시프 헤비 인더스트리의 21,000 TEU 컨테이너 운반선 10척이 포함됩니다.
최근 컨테이너 선사들의 해운동맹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동맹 결성에 따른 선대 확충을 위한 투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MSC사는 전 세계 규모에서 20%를 차지하고 있으며 신규 선박 발주 물량 규모는 179만 5,980 TEU, 129척으로 다른 선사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은 규모입니다. 컨테이너 선사들 중 항상 1위 자리를 유지하였던 덴마크 머스크 선사와의 규모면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MSC사는 전 세계 선대 규모의 20%를 차지한다면 2위 머스크 선사는 14.3%에 불과한 것입니다. 향후 친환경 선박 교체와 선대 규모 확대 경쟁이 과열된다면 컨테이너 운반선 발주 물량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컨테이너 운임비가 급격히 하락하고 있는 부분은 선사들의 투자를 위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잘 살펴보면 좋을 듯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